80년대 포근하고 친근한 이미지로 인기를 모았던 배우 정한용은 지난 1996년 15대 국회의원 선거에 당선돼 정계에 진출하기도 했는데요. 당시 그가 정치 인생 시작과 함께 귀신 나오는 집으로 이사를 갔다가 연이어 불행을 겪은 일을 털어놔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는 출마를 위해 인천으로 이사를 준비하던 도중 부동산으로부터 매물 두 채를 제안받았고 하나는 비싸고 다른 하나는 저렴했는데 저렴한 집은 흉가라는 소문이 있었다고 하죠. 그러나 터무니없는 미신이라고 생각한 그는 결국 싼 집을 골랐고 놀랍게도 그 아파트에서 국회의원 낙선에 이어 사기꾼을 만나면서 인생이 어떻게 풀리려나 싶을 정도로 큰 어려움을 겪었다고 고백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연이은 악재에 시달리면서도 그는 차마 이사는 생각지 못했는데 뜻밖에도 막내 아들의 말 한마디에 이사를 결심했다고 하죠. 당시 3살이던 막내가 잠자리에 누우면 그 아저씨가 보인다며 눈이 올라갔고 발이 없다라고 섬세하게 귀신을 묘사했고 이에 그는 소름이 쫙 끼치면서 그 즉시 서울로 이사를 왔다고 말해 이를 듣던 패널들에게 놀라움과 섬뜩함을 안겼습니다.